갑진년 신수 무기 일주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기 일간들에게 갑이라는 글자는 관성이지요. 팔자 원국이 신왕신강하다면 이 관이 들어올 때 나의 명예, 계급장 이런 것들이 빛이 날 거고, 팔자 원국이 굉장히 신약하다면 이 관에 치여가지고 여러 가지 힘든 일, 혹은 구설 시비, 송사 이런 것들이 흔하게 발생합니다. 물상적으로 보통 무토를 큰 산에 비유를 하고 기토를 너른 전답, 옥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육친이 편관이다 정관이다 이런 것과 상관없이 무라는 큰 산은 나무를 훨씬 반겨하고요. 육친적으로 음양이 다르면 정자를 붙이고 같으면 편자를 붙여가지고 육친적인 해석에 있어가지고는 조금 차이가 나나 물상적으로는 무토가 갑을 훨씬 더 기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12운성상으로 병정과 무기는 그 흐름이 같지요. 병정일간들처럼 무자, 무신일주들도요, 자진, 신진, 합을 이룹니다. 자, 합은 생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생산, 이끌림 때문에 새로운 일을 가담하고 시도해보고 하는 일이 생길 겁니다. 갑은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모습이죠. 땅에서 뿅 하고 지엽이 올라오는 모습이 갑이니까 무토한테는 그런 식의 새일을 벌린다 라는 뜻이 올 한 해 굉장히 크게 일어나는 이벤트입니다. 그런 이벤트 중에 하나가 관, 그러니까 직장, 시험, 합격, 승진, 이동 이런 거가 되겠지요. 갑진의 진이 신, 자 이렇게 합을 하면서 수극을 형성합니다. 무토한테 수는 재물, 재산 그런 뜻이죠. 진이라는 글자는 비견이라는 글자입니다. 물 묻은 땅 비견이라는 글자가 와가지고 신 같으면 나의 식신, 일밭이죠. 의식주와 이 비견이 합을 해서 수를 생산하니까 무신일주는 올해 보통은 문서, 이사, 이동을 많이 하려고 생각합니다. 갑이라는 글자가 관이기는 하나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새일, 새 명함이죠. 새 일을 시작해볼까 벌려볼까 생각하기도 쉽고, 요즘 경기와 상관없이 집을 새로 장만해서 옮겨볼까 이사를 해볼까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무신일주한테 벌어지는 일입니다. 근데 이 결과치가 수재를 형성하니까 이 재물이 내한테 올해 들어오겠다 망하겠다 하는 일이 원래 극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이때 길, 흉을 구별하는 거는 사주 원국의 글자들이 따뜻한 글자가 많거나 혹은 습한 글자가 많은가에 따라 가지고 결과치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따뜻한 글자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무신이라는 글자 옆에 뭐 오나 미 이런 글자가 있어가지고 체를 보강해주면 당연히 신왕신강해지니까 이 신진합을 굉장히 반겨 쓰겠죠. 그러면 그 따뜻한 글자들 중에서 약간 애매모호한 뭐 예를 들면 인이나 묘나 술 이런 글자들이 있을 때는 그러면 신진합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팔자를 감명할 때 신약한 팔자도요, 운만 잘 만나면 돈을 확 벌고 갑자기 대발하는 경우도 간간히 있습니다. 그런데 체를 보강하는 운에서만 돈을 벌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간간히 설명하면서 따뜻하다, 차다, 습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주의 강약도 생각을 해야 되지만 조후를 보고 판별도 해야 됩니다. 따라서 무신일주가 돈이 되려면 주변에 습한 글자만 없으면 됩니다. 따뜻한 글자만 포진을 하면 무신일주는 원래 한번 도전해 볼만 합니다. 무신일주가 갑진년에 시험을 친다면 관이라는 갑이라는 글자가 천간에 대두되니까 신진합이 수국을 형성이 돼도 합격합니다. 새 일밭이 열리는 거니까 이때 갑은 시험 합격. 그런데 신약하면 이 갑이라는 편관 때문에 내가 완전히 한번 두들겨 맞아가지고 혼미해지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때는 팔자 원국이 정말 신약할 때, 습할 때입니다. 무자일주는 무신일주처럼 설명은 비슷합니다. 둘 다 이 자진합으로 인해 가지고 합이 형성되는데 똑같이 빛나는 관이 될지 혹은 나를 두들겨 패는 무서운 호랑이가 될지는 주변 글자들에 따라서 똑같이 해석을 하면 됩니다. 병정일간들 설명할 때처럼 이 신진합, 자진합의 길흉이 변폭이 어느 게 더 크고 좋다는 주변 글자들에 따라 가지고 조금 차이는 있지만 자진합이 훨씬 신진합보다 큽니다. 그리고 무자, 무신일주들은요, 원래 결혼하는 커플도 많이 나옵니다. 일지합을 만났으니까요. 그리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주들은 자식도 쉽게 생산하는 모습이 되겠죠. 근데 팔자 원국이 너무 습하면 이런 합이 일어날 때 이혼도 가능합니다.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편관이란 이벤트가 왔으니까 이 합은 눈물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식의 뭔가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하고 혹은 돈도 벌어보고 혹은 잘못 투자해서 망해보고 그러한 결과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한 해가 되는 일주들입니다. 무진일주가 갑진년을 만났을 때, 자, 진진자형이 붙지요. 친구, 동료입니다. 그런 내하고 똑같은 친구가 와가지고 형을 형성하니까 내 체가 운에서도 보강이 되죠. 그래서 내가 내 힘을 믿고 한번 설쳐보는데 형의 해로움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럼 주로 이럴 때는요, 힘겨루기 하면서 한번 싸워야 되겠죠. 갑편관을 달고 왔으니까요. 한번 싸워보고 시비를 걸어보고, 혹은 내가 원하지 않아도 누가 자꾸 나를 건드리죠. 시시비비를 가려본다. 자, 이때 누가 이길까요? 그럴 때는 신앙신강을 꼭 참조해야 됩니다. 진 옆에 오나 미 이런 것들이 포진을 잘 해가지고 체가 튼실해야 이 진진자형에서 내가 이깁니다. 나한테 시비 걸거나 뭔가 흉폭한 일이 생겨도 내가 오히려 이 형을 이용해 가지고 선점하는 일이 수월하게 생깁니다. 근데 신약하면 송사도 한번 겪는데 내가 합의금 물려줘야 되는 상황도 생기기 쉽겠죠. 그래서 신약한 무진일주는 올 한 해 조금 주의를 기울이면서 지나가야 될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신약한 무진은 원래 조금씩 차조심해야 되겠지요. 다치기도 하고 편관이 떴으니까 접촉사고 이런 걸로 병원 출입사도 생기기 쉽습니다. 무자나 무신일주처럼 뭔가 합격을 하거나 이런 거에는 무진일주가 조금 애로가 따르겠지요. 그럼 신강한 무진일주가 갑진년에 시험 합격? 그거는 대운을 보고 길흉을 판단해야 되겠지요. 애정사에 있어가지고는 이 무라는 글자가 운에서 오는 진중의 계수와 암합을 하지요. 싱글이 아닌 무진일주가 올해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한눈을 판다면요, 올해는 들키기도 쉽습니다. 조금 시끄럽겠지요. 여러 면에 있어가지고 무진일주는 조심해야 됩니다. 무진일주가 갑진년에 돈을 투자하고 투기 투자하고 이런 거는 당연히 엄두도 내서는 안 됩니다. 무인일주가 갑진년을 볼 때 인과 진은 격각이지만 방합으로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이 무인이라는 글자가 힘이 약한 글자이지요. 이 비견이라는 진이 운에서 싹 오니까 무토일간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번 실력 행사를 해볼까? 뭔가 비견이 나를 체를 보강해 주지 않을까? 이런 착각이 싹 들게 돼요. 인과 진은 방합, 형제니까 나를 공격하는 별로 바뀝니다. 제 흔적이 있는 글자이기는 하나 이 글자가 결국 나를 구속하는 모습이 만들어집니다.
진이라는 글자는 수기를 암장하는 글자이지요. 모든 일간들이 수기가 끌어묻히는 해로움을 올해 반드시 겪고 지나갑니다. 병정일간은 수관성이 땅속에 묻히는 걸 경험하게 되고, 무기일간들은 수재가 땅에 묻히는 걸 서서히 경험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합으로 형성되지 않는 한 이 진이 와가지고 나를 도와줄 것 같아도 결국은 돈이 묶이고 일만 벌이고 실속은 없는 상황이 무인일주입니다. 연애사도 활발하게 일어나는 모습은 아니겠죠. 재성이 당연히 입고되니까요. 그 간간이 이 무토가 진중의 계수와 암합을 하니까 저 여자 괜찮아 보이는데, 그런 호기심은 간간이 생길지는 몰라도 그렇게 힐끗힐끗 한눈을 팔아서 득될 게 없는 일간이 올해는 무일간입니다. 이 인 주변 글자들이 굉장히 따뜻한 글자라면 진이라는 글자가 와가지고 그 지열을 식혀주니까, 조후를 조금 해결해 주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진이 반갑기는 하나, 나 입장에서는 아무리 물 묻은 땅이라도 지열을 식혀줘도 진은 비견이지요. 반드시 그 비견에 대한 해로움을 보고 지나가야 되고, 그 내가 깔고 앉은 일지인이 갑으로 드러나서 온 모습이죠. 칠살의 해로움을 당합니다. 신왕신강하다면 이 갑을 소통시키면서 잘 쓸 수는 있으나 이 인 주변의 글자들이 전부 다 습한데 신약한데 갑진년을 맞이하면 이 무인일주는 올 한 해 계속 시달리면서 지나가야 됩니다. 회사 출근했더니 업무가 너무 많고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 너무 많고 우리 처가 나를 너무 잔소리로 나를 압박하고 주변 모든 상황들이 다 피곤한 모습으로 돌변합니다. 무진일주가 주변에 시비가 발생하지 않아야 되듯이 무인일주도 그런 식의 시비, 구설사 이런 것들은 만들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인이 팔자 원국의 용신으로 작용한다면요, 이 진, 갑진이라는 글자가 와가지고 그 격각을 이뤄두어 좋은 모습으로 승진하거나 부서 이동하거나 그런 모습은 될 수 있으나, 용신의 개념이 아니라면 내가 이동한 곳은 다 나를 옥죄오고 불편하게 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무오일주는 굉장히 신강한 일주지요. 무인 무오일주한테는요, 갑진년은 조후를 해결하는 용도의 해다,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진과 오, 화생토 안 됩니다. 이 오화가 진 비견을 막 힘을 실어줘 가지고 뭔가 분탈사가 커지나 그런 식의 해석은 잘못된 거고, 이 오화는요, 갑편관을 소통시키는 역할로의 인성이다. 원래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주변 글자가 많이 신앙신강하고 따뜻한 글자가 포진해 있으면 올해는 투기, 투자 안 되고 이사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올해 하는 이사는 재를 집 문서에 끌어묻는 역할밖에 안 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무술일주는 진사가 공망입니다. 세운에서 공망이 올 때는요, 여러 번 똑같은 행위를 두 번, 세 번 하는 지연정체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 가지고 서류를 준비해 갔는데 구비 서류가 빠졌대요. 다시 해오세요. 뭐가 잘못돼 가지고 고쳤는데 다시 고쳐야 되는, 손을 봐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흔하게 생기는 게 공망의 해입니다. 그리고 공망이 들어올 때는요, 내 눈앞이 머리가 뿌옇게 흐려졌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일간이 합이 들어온 것처럼 내가 계속 허둥지둥 세월을 보낸다, 이런 의미도 가미돼 있어요. 근데 이 진이라는 글자가 술을 제끼고 안방에 들어오는 모습이 되니까 술과 진 두 글자 중에 어느 글자가 내한테 더 좋은가, 그거를 조금 참조하셔야 됩니다. 팔자원국이 굉장히 뜨뜻하면 진이 들어오면 반갑겠죠. 그런데 너무 습한데 진이 들어오면 분탈사가 굉장히 커질 겁니다. 그런 식의 변화 변동사가 많이 일어날 거고, 물 묻은 땅이 건토를 밀어내니까 여러 가지 안방의 변동사가 확실하게 일어날 겁니다. 신자진 일주들이 뭐 결혼하고 이혼하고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일어나듯이 무술일주도요, 갑진년은 그런 모습이 같이 동반돼서 일어납니다. 연인 만나는 사람의 변동사, 이사 이동 이런 모습이 잦겠지요. 무진, 무술, 갑진은 다 괴강백호로 무서운 글자들이죠. 이런 무서운 글자들이 충돌이 일어났으니까 사주 원국에 무진, 무술 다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양인이라는 글자가 원국에 하나 포진되어 있을 때는 이런 형충이 들어올 때 조금 해로움이 가미되는 거는 있습니다. 조금 살짝 넘어졌는데 크게 다치고 뼈가 부러지고 이런 일이 생길 소지도 많습니다. 사주 원국에 양인이 있는가 살펴보세요. 그런 의미에서 무술일주한테 갑진년은 이 진술충이 일어나면서 편관인 이벤트가 생기니까 작은 일도 크게 부풀려지거나 크게 훼손성이 따라오기도 합니다. 무라는 큰 산은 당연히 나무를 키워야 되는 곳이고, 기라는 밭은 곡식 꽃밭이어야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무토에게는 갑이 편관이기는 하나 무토가 갑을 훨씬 더 길하게 좋게 잘 씁니다. 그에 반해서 땅이라는 기토 전답은요, 갑이 정관임에도 불구하고 갑을 쓰는 모습이 무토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육친이 정관이지 정관이 왔다고 해서 무조건 그에 상응하는 좋은 일이 생긴다? 그거는 조금 아니므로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해일주가 갑진년을 만났습니다. 천간합이 이루어지지요. 정관이 와서 나와 합을 합니다. 원래 여자분들은 이 갑기합이 왔다고 무조건 좋은 사람인가 보다 하고 덜렁 연애를 시작하고 결혼을 결심하고 그런 거는 주의를 좀 기울여야 합니다. 갑이 달고 온 글자가 진겁재지요. 올해 싱그린 기토가 만나는 남자들은요, 다 다른 여자, 낯선 여자의 향기가 묻어있는 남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원래 연애사에 있어가지고 낯선 여자의 향기가 있는 남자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기도 하지요. 진의 원진이 정신이 혼미해지고 너무너무 사랑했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 사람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훗날 울게 될 소지도 많습니다. 원진이라는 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립고 얼굴 보면 자꾸 싸울 일도 생기죠. 흘겨봐야 되니까요. 그리고 갑기합은 만들어지는 결과물이 결국은 토입니다. 신약한 기일간이 갑기합해서 토가 만들어진다고 이 생성된 토가 나의 신약한 체를 보강해 준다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결국 토는 분탈을 의미하는 토이지 내 체를 보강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모든 기일간들에 해당합니다. 신성한 기일간도 생성되는 이 기토는 분탈의 의미의 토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기해일주가 올해 승진을 했어요, 혹은 이동을 했어요. 그렇다는 말은 승진해간 모습이 과장에서 부장은 달 수는 있어도 그 자리가 약간의 한직이거나 일이 굉장히 시달려야 하는 일이거나 그런 식의 변화 변동이 생길 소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해일주가 올해는 이 갑기합 때문에 어깨에 힘주고 싶은 일이 자꾸만 생깁니다. 무리한 투기, 투자 이런 것들을 쉽게 하게 되는데요. 의식주 변동에 제일 좋은 예는 차 바꾸는 거, 그리고 집 사는 거 이런 거지요. 그런데다가 과하게 투자를 한다라는 뜻이니까 실속이 없겠지요. 돈을 묶어두는 모습으로 올 한 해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기해일주가 시험을 친다면, 취직 준비를 한다면 올해 이 갑기합이요, 진토가 겁재라서 무조건 떨어지고 그런 거는 아니고 내 원국이 강할 때, 뭐 예를 들면 걸록인 오화나 미가 옆에 좀 있어줘 가지고 체를 보강해 준다면 갑진일주가 시험되는 거는 조금 쉬운데, 신약한 기해일주는 갑진년에 시험 합격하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투기 투자 주의하시고 사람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여자분들은. 그러면 기해일주가 남자라면 이 재가 진속에 묻히는 역할이 조금 일어나겠지요. 우리 여자친구와 혹은 우리 처가 자꾸 올해는요 나를 조금 멀리하는 것 같아요. 싫어해요. 그런 소지도 충분히 일어납니다. 기묘일주가 갑진년을 만났습니다. 똑같이 천간합이 일어나는데 묘진 방합이 형성되지요. 기토가 이 나무들이 너무 많이 뿌리를 내려가지고 땅이 찢어지는 모습입니다. 새일을 도모해도 결국 실속이 있는 일은 아니고 몸만 바쁘게 여기저기 쫓아다녀야 되는 형국이 기묘일주한테 원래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 진이라는 글자가 또한 돈이 묻어있는 물 묻은 땅이고 친구, 형제지요. 묘진 목국을 형성하니까 갑기합의 묘진 목국이니까 누가 자꾸 꼬시지요. 우리 같이 뭘 해볼까 하면 안 됩니다. 이 기토가 결국은 이 진토에 꼬시키면 크게 훼손하는 일, 지지부진해지고 힘들어지는 모습이 발생합니다. 신왕, 신강 상관없습니다. 기묘일주는 관성이 따라왔으니까 기묘나 시험 친다면 결과치가 그닥 좋다 이런 뜻은 아니겠지요. 큰 시험보다는 잔잔한 잔잔바리, 작은 시험 이런 것들은 소득이 있으나 큰 시험은 다음 해를 기약해야 될 소지가 많습니다. 기묘일주가 신강하지 않고 신약할 때, 예를 들면 묘 옆에 신이나 자 이런 글자가 있어가지고 묘진합도 형성하지만 신진이나 자진합이 형성할 때, 이럴 때는 시험은 조금 애로가 따를 수 있습니다. 다음 해를 기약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기미일주가 갑진년을 볼 때 신왕한 일주지요. 이 미토가 갑을 싹 끌어묻는 역할을 합니다.
원래 관성은 나를 제어하는 별이니까 이 관이라는 글자는 그 식신상관과 반대되는 별입니다. 그런데 기미일주만큼은 나를 틀 안에 딱 갖춰놓고 행동을 부자연스럽게 하는 별을 미가 끌어묻어 놓으니까 기미일주는 원래 활동의 폭이 조금 넓어집니다. 행동 반경이 넓어지고 일밭이 조금 살아나고 그러한 일은 일어나는데 달고운 글자가 진겁재이니까 활동성은 많으나 속은 좀 부족한 그런 해가 될 겁니다. 명예가 땅속에 묻히죠. 명암이 땅바닥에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주변에 그 망신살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할 수 있고 낯을 붉히는 일이 한 번씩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미일주가 열심히 노력은 했는데 실속은 별로 없는 그런 한 해가 되기 쉽고, 부서 이동을 했는데요. 약간 한직으로 밀려나는 모습도 가능한 해가 기미일주입니다. 이 진이라는 글자가 결국은 수기를 끌어묻는 역할을 하니까 기미일주한테는 원래 연애사 뭐 이런 거, 그리고 금전 발전사 이런 것들은 조금 기대하기가 어려울 듯 합니다. 그 관을 땅속에 묻었으니까 실속 없이 여기 기웃 저기 기웃 이런 의미도 되겠죠. 기사일주가 갑진년을 받습니다. 진사라망 진사술에는요, 예를 들면 팔자원국에 사해충이 있어요. 진술충이 있어요. 그런데 이 글자와 상관없는 진이 오거나 상관없는 사가 와도 천라지망은 만들어집니다. 요 진사술의 네 글자를 천라지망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충되어 있는데 다른 글자가 오면 라망살이 깨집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천라지망의 해로움이 조금 더 강화됩니다. 천라지망이 어떻게 해로운고 하면, 진은 오행으로 토고 사는 화에 해당되죠. 오행상 화가 토를 생해야 되는데 이 화생토가 안 돼서 사도 깝깝하고 진도 깝깝해진다는 뜻이에요. 그럼 술해도, 술이라는 글자가 해를 토극수, 다른 글자가 하나 더 오면 그런 별들을 더 뿌옇게 흐리기만 할 뿐 뭔가 개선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기사일주가 갑진년은 이 갑기 합토로 인해 가지고 계속 금전적으로나 일적으로나 깝깝한 양상을 형성하게 됩니다.
내가 뭔가 새로운 일을 자꾸 벌려보고자 하는데 실제 일어나는 일은 계속 지지부진한 상황. 공부도 일도 여러 가지로 다 답답한 모습이 되겠죠. 연애사 이런 것도 매끄럽지는 않습니다. 겁재라는 별이 들어왔으니까 기토일간은 돈 나갈 일이 저절로 생기는데 기일간들 중에 손실사가 제일 많이 큰 일주가 기미일주, 그 다음 기묘, 기사, 뭐 비등비등하겠지요. 이런 일주들이 뜻하지 않은 돈의 출혈, 손실 좀 볼 수 있는 해입니다. 기유일주는 갑기합에 진유합도 만들어집니다. 진이 유를 완벽하게 생하지요. 육합들 종류가 여러 개인데 이 진유합은요, 약간의 음적인 합이니까 음흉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 친구가 와가지고 내 일밭을 생해주죠. 얘 있잖아, 우리 뭘 좀 해볼까? 이렇게 누가 자꾸 와서 꼬십니다. 이때 꼬신 결과가 기유일주가 좀 신앙하다면 이 진유합을 잘 쓰게 될 거고, 신약하다면 꼬심에 넘어가 가지고 투자 실패하고 친구 따라 강남 갔는데 나 혼자만 울 일이 생기고 속을 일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판단 미스를 하게 되는 이유는 갑기합 때문에 내 정신세계를 갑기합으로 흐리게 함으로, 이 내 친구가 와서 이거 하면 돼, 야 너 해봐, 원래 정관이 왔잖아, 너 세일하면 뭔가 돼, 이렇게 자꾸 푸시를 하게 되거든요. 그럼 기일간이 평소 같으면 아 아니야 나 안 할래 이렇게 no라고 얘기를 하는데, 갑진년은 이 기유가 속기 쉬운 해입니다. 그리고 진중에 계수 물 묻은 땅이 와가지고 합을 하니까 짧은 인연 만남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뭐 불꽃 같은 만남이 될 수도 있겠죠. 기유일주가 여자라면 좋은 사람인 것 같아. 그리고 일지 식상이 합을 만났으니까 온몸을 던져서 사랑을 한번 해보는데 결과적으로는 갑기 합토니까, 그리고 이 토라는 거는 목관과 반대되는 글자이지요. 그 진유합이 수든 금이든 목과는 궤도가 다른 합입니다. 기유일주가 첫눈에 뿅 하고 반해서 연애를 했는데 올 몇 달 만나보니까 그 친구 내가 생각했던 모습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기도 쉽고, 혹은 인연이 아닌데 나 정말 너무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이런 모습이 되기가 쉽습니다. 투자에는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신왕신강하다면 원래 투자 성공합니다. 그런데 신약한 기운은 안 됩니다. 그렇다는 말은 공부, 승진 그런 모습도 신왕신강하다면 기유일주는 원래 참 좋은 해가 될 겁니다. 기축일주. 자, 갑기합으로 갑이 기토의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데 지지에서 축진으로 파죠. 흔들립니다. 갑이 뿌리를 쉽게 못 내립니다. 원래 하는 일이 자꾸 잔잔바리로 지연정체사 흔들리는 일이 생깁니다. 음양으로 따지면 갑은 양목이죠. 그래서 습한 땅 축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새 일을 하든 이동을 하든 모든 일들이 매끄럽지 않고 지연정체가 조금씩 잔잔바리로 발생하고, 그리고 이 관성이라는 글자가 와서 결국은 한 번 더 비겁이 되는 토가 형성되지요. 분탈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인간관계도 주의해야 되고 금전거래도 반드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올해는 무자, 무신, 기유일주 정도 외에는 무기일간들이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내 팔자가 신왕신강한가 신약한가 꼭 판별을 하시고 올 한 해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